반대편.
클리어 저 새끼 답 없죠?
<laughs> 진짜 안전뱅이 개사기.
<laughs> 클리어! 저 봤어요. <laughs>
나 보고 있었음. 여기 있다.
펜과 수첩은 실수야. 칠, 읽어볼까? 칠, 자, 비켜봐. 들어가.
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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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
아!
라디오 그냥 거기 있어. 나는 갈 거다. 너무 단단하네 저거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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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, 어, 보고 있음, 보고 있음, 보고 있음.
어, 나이스.
오, 뭐 나왔다.
어, 어, 잡았다!
거고 오늘 라도 특집이고.